어머, 너무 신기해갖고요. 제가, 제가 카메라를 지금, 아, 동영상을 찍고 있어요. 어머, 얘네들 앵두 애기들 많네요. 앵두가, 어, 이게 썼던 방석이거든요. 겨울에. 근데 하도 애들이 울어서 <laughs> 하루 종일 우니까 어제도 놨던 거는, 음, 저기 오줌을 싸놨더라고요. 그래서 이리 와가, 오야, 어, 이리 와. 그래서 내가, 아, 이제 그 앵두가 썼던 그 방석이 생각이 나서, 어, 이제 뭐, 이, 왜냐면 방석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게 막 연탄도 있고 이런데 애들이 막 이렇게 거기에서 막, 하, 막 어떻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서 털고, 어, 여기다가, 어, 제가 이 방석을 해주니까, 아, 어제 그 방석은 아이가 오줌을 싸갖고 애들이 지금 이 방석을 해, 해줬더니, 아, 아이들이 들어오네요. 엄마의 체취가 느껴지나 봐요. 아우, 세상에. 아가, 어이구, 이제 엄마 그 냄새가 났어? 아까는 그, 이게 동영상 찍기 전에 이 방석을 해주니까 애들이 쿡쿡이도 하더라고요. 어, 이리 와가. 어, 너무 신기해요. 이게 지금 엄마, 아휴, 엄마가 체취가 느껴지나 봐요. 아유, 딱해라. 앵두 애들 많네요. 그쵸. 만약에 길을 잃었으면, 엄마가 버렸으면 뭐 한 마리나 이렇게 돌아다닐 텐데 네 마리서 찾아온 거예요. 아유, 세상에. 엄마의 체취가 느껴지나 보다. 어머머머머. 조용하네요. 응, 이렇게 붙어있고. 얼마나 그냥 하루 종일 찡찡거리는지. 어머, 저 봐요. 여러분, 쿡쿡이 하는 거 보이죠? 아유, 세상에 불쌍해라. 너무 불쌍해요. 음. 아, 이 모기가, 모기가 있어서 모기 퇴치하는 걸 내일 어떻게 사와야 될 것 같아요. 세상에. 아, 이 모기가 그냥, 어머, 저 봐요. 쿡쿡이 하는 거 보이세요? 아, 너무 가슴이 아프다. 엄마 냄새가 나니? 음, 엄마 냄새가 나. 그래도 그 방석이 있어서 다행이다. 음, 그랬어. 엄마, 엄마, 엄마 냄새가 나는구나. 세상에. 조용해졌어요. 어머, 너무 신기해요. 앵두 애기 많네요. 사랑스러운 우리 앵두. 아, 세상에. 앵두야, 잘 가. 이 아줌마가 너 아이들 잘 보살필게.
아, 내일은 그 밥그릇을 자꾸 물을 엎어서 음, 그 이렇게 아이들 그 뭐죠? 아, 그 그릇을 사와야 될 것 같아요. 엎, 물이 자꾸 엎어져요. 그래도 물을 좀 먹네요. 아, 먹이는 많이 먹었어요. 다행이에요. 아유, 걱정했는데. <laughs> 얘네들 정말 세상에 너 너네 그 엄마 체취가 느껴졌어? 뭐 어쩜 그렇게 조용하냐? 아우, 그렇게 울어대니, 울어, 울어대더니. 아이고 이쁜 것들, 아이고 이쁜 것들. 그래, 건강하게 크자. 건강하게 크자. 건강하게 크자. 오야, 오야. 엄마 체취가 느껴졌어. 어, 이제서 이제 졸려, 졸려. 이제 세상에 잠도 못 자고. 그래, 그래. 아, 그래도 아, 앵두 방석, 방석이 있어서 다행이었네요. 어머, <laughs> 저 그 쿡쿡이 하는 거 보세요. 저 쿡쿡이 하는 거. 어머, 세상 엄마하고 저렇게 유대관계가 좋았던 거예요. 정말 걔는 진짜 밭에 똥을 쌌지만 정말 그 자기 새끼를 정말 아꼈던 아이거든요. 에휴, 가슴이 아픕니다. 잠을 자려고 하네요. 음, 자리를 비켜줘야 할 것 같아요.